안녕하세요. 한식고고입니다. 오늘은 열무김치를 한번 해볼게요. 구독자분께서 한 단 정도 하는 영상을 한번 궁금해 하셔서 찍게 됐고요. 요거는 한 단보다 조금 작아요. 한 단이 보통 1kg인데 요거는 700g입니다. 이렇게 누런 잎들은 좀 떼내줄게요. 보통 한 3번, 4번 정도 씻으면 이 모래가 나오지 않아요. 이 뿌리 쪽은 원래 칼날로 이렇게 살살 긁어주면 좋은데 생각보다 손이 많이 가요. 그래서 이렇게 면장갑으로 끝에 이렇게 해주면 이제 이따 끝은 잘라내고 여기 뿌리만, 여기 굵은 데만 조금 쓸 거예요. 3번 정도 씻었고요. 여기 끝에만 이렇게 해줄게요. 이게 물 1리터거든요. 여기다가 이게 종이컵 기준이에요. 한 반컵 정도인데 숟갈로 5숟갈 65g 정도 돼요. 그리고 소금물을 만들어서 여기다 이제 부어줄 거예요. 김치를 간을 맞추거나 맛있게 하는 비법이 짜지 않게 절이는 거예요. 잘 절여졌는데 이 자체가 짜지 않아야 돼요. 이거는 절여지는 상태를 보면서 이제 꺼낼게요. 요거 살짝 절여지는 동안 밀가루 풀을 쓸게요. 물 한 컵에 밀가루 한 숟가락을 넣고 잘 저은 다음에 이제 한번 우르르 끓여주면 돼요. 열무김치 할 때는 이렇게 밀가루 풀을 좀 써요. 아니면 밥을 갈아주든지. 이 찹쌀풀보다 밀가루 풀이 그 열무에 약간 쌉쌀한 맛을 잡아줘서 요거로 해주는 것 같아요. 이렇게 양념이 서로 잘 어우러지게도 하고 또 유산균 발효도 돕고 해서 이런 밀가루 풀이나 찹쌀풀을 넣어줍니다. 이렇게 금방 걸쭉해져요. 식힐게요. 끄고. 이게 30분까지 절일 필요, 아우 진짜 양이 너무 작아. 이게 연하니까 금방 절었어요. 이제 그만 절일게요. 한 10분 정도 된 것 같은데 그냥 숨을 죽였다 정도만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. 한번 물에 헹굴게요. 한 번만. 예, 소금물은 한 번만 씻어냈어요. 이제 열무를 먹기 좋은 크기로 한 3cm 길이로 잘라줄게요. 많이 안 절여져서 저렇게 맛도 보는데 짜지 않아요. 밀가루 풀만 식으면 이제 거기다 양념을 할 거예요. 이건 이렇게 두고 밀가루 추 고춧가루 일단 이게 하나, 둘, 셋, 여기 이제 밥숟가락으로 4개 정도인데 소복히 이제 여기다 또 뭘 넣어야 되지? 액젓. 액젓은 이제 저는 멸치액젓 넣을 건데, 일단은 제가 제 레시피를 보면서 하는데 한 4개 정도 넣어볼게요. 하나, 둘, 셋, 짜면 안 되니까 4개 밥숟갈로. 이건 그냥 일반 멸치액젓이고요. 까나리 액젓 다 괜찮아요. 좋아하시는 거 넣으면 되고, 새우젓도 조금만 넣어볼게요. 짜면 안 돼서 그래요. 이만큼 조금만 넣어. 사실 저는 새우젓을 크게 잘 넣진 않아요. 없으면 안 넣는데 그냥 있으면 넣어요. 마늘은 지금 이렇게 5톨, 조금 큰데 5톨하고, 생강은 그냥 냉동실에 편 썰어 놓은 게 있어요. 이렇게 한 2개 정도 되네요. 2개 정도 이거 다져 넣을게요. 숟갈로 2숟갈 정도 되네요. 숟갈로 소복히 2개. 기본 양념 다 들어간 것 같고요. 여기에 이제 단맛으로 설탕을 넣어도 되고, 저는 집에서 담은 이제 매실 액기스나 또 블루베리 효소 있는데 블루베리 효소를 넣어볼게요. 이제 단맛 대용으로 블루베리 효소거든요. 담은 지 한 3년 됐나? 이거 하나, 2개 넣을게요. 열무는 약간 배추보다는 저한테는 단맛이 조금 들어가는 게 더 맛있는 게, 배추는 자체 단맛이 좀 있는데 열무는 단맛이 없어요. 그냥 시원한 맛, 이렇게 하고 약간 이렇게 맹맹한 맛이 있어서 이거는 추가로 더 넣어도 돼요. 일단 이거 기본 이렇게 해보는 거예요. 양념을 해봐야지, 여기서 간을 좀 맞춰야지 실패가 지금으로 볼 땐 그냥 맛있어요. 제가 육수를 좀 만들어 놓은 게 있었어요. 육수도 귀찮으시면 안 넣어도 되는데 넣으면 좀 감칠맛이 더 있어요. 저는 집에 있는 멸치하고 새우 또 황태뼈하고 다시마 넣고, 며칠 전에 끓여둔 육수가 있어서 그거 조금 넣을게요. 냉장고에 끓여뒀던 그 육수를 조금 넣는데, 물김치를 할 게 아니고 그냥 열무김치 할 거라 육수는 그냥 적당히 넣었어요. 더 자박자박하게 하고 싶으면은 육수로 조절을 하면 돼요.
같이 넣을 야채로는 쪽파 한 3개 정도 넣고요. 양파를 한 반 개 넣으려고 그랬는데 양파가 뚝 떨어져 갖고 양파는 못 넣고 요 쪽파하고 풋고추가 있어서 풋고추 5개 정도 넣었는데 풋고추도 갈아서 넣으면 시원하고 맛있어요. 물론 고춧가루 대신에 붉은 고추, 생고추 갈아서 넣으면 사실 시원한 맛은 더 있지만 오늘은 그냥 기본적인 거로 할게요. 이제 양념해둔 거 부어주고 버무리기만 하면 이제 끝입니다. 이때 버무릴 때가 제일 사실 신나요. 이제 다 됐죠. 양이 조금이어서 좀 쉬웠던 것 같고, 이때 절대 벅벅 문지르면 안 돼요. 이거 흥분하시면 안 되고 막 빨래하듯이 비비면 안 되고 살살살살 손가락 사이로 그냥 흘려보내는, 그렇게 살살 버무려 주세요. 멍들으면 안 돼요. 그러면 풋내가 나요.
저는 그냥 딱 좋아요.
자, 오늘 열무 한 단 담아봤는데요. 이렇게 상온에서 하루 정도 적당히 익히셨다가 냉장 보관해서 드세요. 먹어보니까 간은 약간 슴슴한 것 같긴 해요. 그래서 간은 입맛에 맞게 조절하세요. 저는 그냥 이렇게 요즘 김치를 많이 먹다 보니까 좀 염분을 많이 먹는 것 같아서 저는 좀 약간 슴슴하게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이제 저염으로 절이는 거, 완전 많이 짜지 않게 거의 짠맛이 안 나게 이제 절여서 하려고 하고 있거든요. 이렇게 한번 해보시고 단맛과 그 액젓은 개인 기호에 맞게 가감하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으로 또 만나요.